안녕하세요. 이야기 소매상 김꼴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화 하나를 제 나름의 관점으로 좀 풀어드릴까 해요. 존 오브 인터레스트라고 하는 작품이거든요. 아카데미나 칸에서 수상을 연이어 하고 있고 무엇보다 평론가들이 굉장히 찬사일색을 보내고 있어요. 그죠? 이동진 평론가도 만점을 주시고 박평식 평론가도 그 어렵다는 9점을 주신 이 작품. 근데 개인적으로 그 예술 영화라고 이름 붙은 작품들을 막 즐겨 하진 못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식견이 부족하기도 하거니와 영화적인 지식 그리고 그 관점이 아직은 부족하다 보니까 그런 영화들을 보고 나서 큰 감흥을 느끼진 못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이 영화가 수상을 하고 뭐 찬사가 이어지더라도 사실 큰 관심이 없었어요. 근데 쇼츠에서 제가 우연히 이 영화를 만든 조나단 글레이저 감독의 수상 소감을 보게 됐고 아, 이건 꼭 봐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극장으로 달려갔습니다. 감독은 이런 말을 해요. 제가 워낙 좀 인상적이었어가지고 수상소감 몇 줄을 발췌해가지고 한번 읽어드릴게요. 우리의 모든 선택은 현재 우리 자신을 반영하고 대면하게 합니다. 그때 그들이 한 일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하는 일을 보라는 의미죠. 우리 영화는 비인간화가 최악으로 치닫는 걸 보여줍니다. 우리의 과거이자 현재이기도 합니다. 이 수상소감을 말하면서 실제로 좀 부들부들 떠셔요. 그러니까 감정을 되게 억누르면서 용기를 내고 있는 듯한 인상을 전 많이 받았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영화계 헐리우드에서는 사실 유대인 자본들이 잠식을 한 상태이고 다음 자기가 커리어를 이어감에 있어서 이 같은 발언이 어떤 영향을 미칠까 분명히 두려웠을 거고 유대인 사회에서 아니나 다를까 비판이 쏟아지고 있죠. 그러니까 유대인의 한 사람으로서 이런 말을 한다는 게 엄청 부담이 됐을 거라고 좀 보여요. 그렇지만 굉장히 용기로 느껴졌고 인간적으로 사람들을 공명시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수상소감을 보자마자 그 다음날 아침에 영화관으로 달려갔고 예술 영화를 떠나서 영화적인 경험에 있어서 이 영화가 주는 몇몇 요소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꼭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고 싶었어요. 이 영화를 제가 소개해드리면서 뭐 줄거리가 어떻다, 뭐 영화적인 기법에 있어서 어떻다 이런 거를 말씀드리기보다는 제가 느꼈던 포인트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릴 텐데 가장 크게 한 줄로 이걸 요약해보면 저는 그런 거였어요. 한나 아렌트의 악의 평범성이 실제로 일상에서 어떻게 발현되는지를 두 눈으로 목도하게끔 만들어주는 영화라고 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나 아렌트의 악의 평범성은 사실 우리도 예전에 책을 통해서건 어디서건 좀 많이 들었잖아요. 거악이라고 생각되는 것들이 생각보다 뭔가 사이코패스라든지 광신도들에 의해서 자행되는 게 아니라 진짜 우리 주변에 있을 법한 사람들로부터 자행된다라고 하는 걸 개념화한 거죠. 실제로 이 개념이 너무나도 저도 와닿았고 한 사람이었지만 사실은 추상적인 개념 수준에 머물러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구체적인 이미지, 남는 거라고는 한나 아렌트의 어떤 얼굴이라든지 뭐 아이히만의 뭐 재판 과정 정도, 그리고 훌륭한 개념 정도로 그냥 곱씹었던 것 같은 거죠. 근데 이게 진짜 시각적으로 내 눈앞에서 생생히 펼쳐지는 것 같은, 아, 저렇게 해서 발현이 됐겠구나, 와, 섬뜩한데? 이런 느낌을 구체적으로 이 영화는 제시해요. 그러니까 홀로코스트 영화가 쉰들러 리스트로 거의 종결됐다 싶을 정도로 다뤄졌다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했지만, 사실 이런 관점으로 뭔가 이야기를 또 풀 수도 있네? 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신선한 충격을 가져다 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영화의 대략적인 얼개는 이래요. 루돌프 헤스라고 하는 역사 속 실제 인물입니다. 아우슈비츠를 만들고 그걸 총괄했던 악명 높은 사람. 근데 표정 보면 어떠세요? 굉장히 난 뭐도 몰라요, 막 순진해 보이는 표정이잖아요. 그도 그럴 것이 이분이 로마 카톨릭 교회의 사제가 되려고 했다가 나치 친위대에 입대하게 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분은 천성이 어떻느냐와는 별개로 성실하고 부지런하고 자신이 맡은 어떤 소명을 다하는 거에 의미를 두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방향이 어떻게 됐을 때 얼마나 비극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가, 얼마나 끔찍해질 수 있는가를 여실히 보여주는 주인공이자 실제 역사 속 인물이 아닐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루돌프 헤스의 일가, 아우슈비츠 바로 옆에 있는 사택에서 벌어지는 담담한 일상들, 하지만 그 속에서 일어난 일을 아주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게 이 영화의 큰 틀이고요. 내러티브 씨앗으로 보자면 인간이 인간에게 얼마나 악해질 수 있는가라고 하는 아주 전형적이고 고전적인 내러티브를 따르긴 하지만 여기에 몇몇 단어들이 더 붙음으로 인해서 이 영화만의 어떤 차별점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해요. 일상성이 유지된 채. 그러니까 인간이 인간에게 얼마나 일상성을 유지한 채 악해질 수 있는가라고 하는 소름 끼치는 내러티브를 이 영화는 완성하는 데 성공한 것으로 보이는 거죠. 이 기본적인 내러티브 아래에서 저는 이야기를 더 매력적으로 만드는 장치들이 한 3가지 키워드로 좀 정리가 되더라고요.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대비입니다. 뭐 컨트라스트라고도 하고 뭐 대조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지금 딱 이 장면에서 보시는 거하고 정확히 일치해요. 건너편에 아우슈비츠가 있고 담을 경계로 해서 굉장히 화목해 보이는 일가가 보이죠. 일상이 계속 반복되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항상 불편한 어떤 사운드가 들려요. 총소리도 들리고 비명소리도 들리고 뭔가 태우는 소리도 들리고 불협화음을 영화 내내 듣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일상의 평화로움은 유지되지만 반대편에선 사람이 타고 있고, 근데 그 와중에 무덤덤하게 자기 일상을 해나가는, 이게 계속해서 반복되는 아주 선명한 대비가 아름다움과 참혹함이 계속해서 대비됨으로 인해서 예술적으로 좀 받아들여지는 것 같아요. 예술 쪽에서는 르네 마그리트 그리고 뭐 초현실주의로 대변되는 사람들의 데페이즈망, 일상적인 것과 비일상적인 것을 섞어가지고 아주 생경함을 자아내고 예술적 주목도를 높이며 사람들에게 어떤 한 번쯤 더 생각하게 만드는 이런 효과가 극명하게 어떤 총체적 경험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대비가 좀 아주 드라마틱하게 나타났던, 그리고 제가 인상적이었던 장면이 몇 개가 있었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군인들의 이 부인들이 모여가지고 막 사담을 나눠요. 나는 어제 그렇게 죽었던 유대인들이 입었던 것 중에서 뭐 모피코트를 얻었고, 뭐 거기서 얘들이 뭐 치약에다가 다이아몬드를 숨기더라고. 근데 내가 그걸 또 발견했지 뭐야. 키득키득 거리고 립스틱도 자기 취향에 맞는 걸 딱 발견해가지고 발라보고 모피코트 입어보고. 그러니까 어제 그 많은 사람들을 죽여가지고 거기서 얻은 거를 입어보는 거에 있어서 거리낌이 전혀 없고 그냥 자기의 어떤 취향적 만족을 얻는데 급급해요. 자기 일상이 얼마나 충만화되는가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죠. 이 기묘한 섬뜩함이 상황의 어떤 대비를 통해서 드러나고요. 그리고 이런 장면들, 예를 들면 시체 소각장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만드는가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가지고 어떤 업체가 PT를 해요. 그래서 뭐 순환 시체 소각장이라고 해서 24시간 이걸 계속 돌려서 하루도 한 시간도 쉬지 않고 뭔가 시체를 태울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드라이하게 얘기를 하거든요. 효율성 높다라고. 그럼 그걸 또 듣고 좋은 아이디어네 뭐 이렇게 진짜 이거를 대사의 내용만 걷어내고 장면과 음성으로만 듣고 보자면 정말 이 뭐랄까요, 직장인들의 대화 같거든요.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일상인데 직장인들의 대화 같고 직장인들의 하루 같은데 그 속에 이루어진 대화들은 얼마나 사람을 빨리 죽이느냐에 대한 문제. 그리고 나중에 나온 장면이긴 하지만 군인들이 이런 대형 회의실에 모여가지고 회의를 해요. 이건 어느 대기업에서나 흔히 볼 법한 장면인데 거기서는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죠. 헝가리의 70만 명을 어떻게 빨리 옮겨가지고 효율적으로 죽일 거며 아주 제대로 수행해줄 적임자가 누구일 건가, 자네라네, 감사합니다. 이런 일을 맡겨주셔서. 그러니까 헝가리 70만 명을 죽인다는 이야기만 떨어놓고 보면 어때요? 대기업에서 일어날 법한 회의 장면이거든요. 그러니까 컨텐츠와 그 상황이 정말 대비돼서 묘한 토악질 나는 그런 감정을 유발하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 부부가 침대, 필로우 토크, 침대에 누워가지고 이제 하루를 정리하면서 나눴던 대화 장면도 되게 섬뜩했거든요. 하루 당신 힘들었지, 우리 오랜만에 옛날에 갔던 그 이탈리아 온천에 다시 놀러 가는 거 어때? 우리 피크닉 가자. 그래 알겠어. 뭐 이런 얘기들이 이어져요. 그러니까 오늘 내가 몇 명을 죽였는지도 모르는 일상, 거기서 뭔가 포획된 어떤 밍크 코트라든지 이런 거를 또 입어보기에 여념이 없었을 그런 일상을 보낸 두 부부가 나눈 대화가 자기들의 삶밖에 없는 거예요. 굉장히 이기적이고 섬뜩하죠. 그러니까 이런 대비들이 저는 굉장히 흥미로웠고, 마지막으로 아이들과 이렇게 수영장에서 이렇게 보내는 장면이 있는데 저 멀리 기차 하나가 도착을 하면서 이렇게 증기를 뿜어내요. 근데 누가 봐도 이거는 유대인들을 이렇게 싣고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름다움과 이동해오는 기차가 빚어내는 그 미장센, 굉장히 좀 인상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대비가 영화의 시종일관 이어지며 뭔가 하려고 하는 메시지가 있을 때 그거를 직접적으로 1차원적으로 드러내는 게 능사는 아니구나. 이 대비가 극명할수록 사람들의 이목을 끌 수 있고 뭔가 한 번쯤 더 생각하게 만드는 효과를 불러일으키구나라고 생각이 됐던 요소였습니다. 두 번째 제가 키워드는 증폭된 감각이라고 하는 건데요. 칸과 아카데미에서 이 영화는 음향상 사운드 트랙을 획득합니다. 그 기라성 같은 경쟁자들을 물리치고요. 이 영화를 보고 나면 납득이 돼요. 그러니까 영화에서 지극히 강조하는 감각은 청각이거든요. 영화 내내 아름다운 일상의 장면이 노출되지만 그 멀리서 들어오는 총성과 비명소리들이 이어지고 뭔가 아주 불협화음을 잇는 사운드들이 막 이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 영국의 어떤 폭동이 일어날 때 그거를 음성을 이렇게 발췌하고 추출하고 아주 불편한 소리들을 모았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섞어가지고 빚어내는 음성들인데 상황 자체는 되게 일상적이고 평온하지만 그런 소리를 계속해서 들어줘가지고 영화 보는 내내 불편해요. 기분이 굉장히 이상하거든요. 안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토악질이 나오긴 하는데 그런 감정이 실제로 들 정도의 음성을 계속 쏟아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장치라는 측면에서 보면 모든 감각을 다 충족시키기 위해서 쏟아내는 것보다 특정한 것에 집중하는 게 이런 효과를 낼 수 있구나라는 걸 실제로 경험할 수 있다는 차원에서 꼭 한번 이걸 좀 보셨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중요한 장면이 하나 있었는데 이런 거예요. 예시를 들면 루돌프 헤스의 장모님이죠. 그 주인공 아내의 어머니가 집에 놀러 와가지고 너 성공했구나. 이런 저택에서 살고 너무 멋지다. 정말 축하해. 나 여기서 몇 주만 좀 지내고 가야 되겠다. 이렇게 되게 축하하는 일상이 일어나거든요. 근데 그날 밤에 자고 있는데 장모님이 커튼으로 이렇게 붉은색 화염이 일렁거려요. 그러니까 깨죠. 창밖을 바라보는데 참혹한 현장을 비추지 않아요. 그냥 그 일렁이는 화염이 장모님의 얼굴에 일렁이고 저 멀리 사운드가 막 들려요. 엄청 막 소리 지르고 하는 것들. 근데 이 장면이 아주 중요한 그 아우슈비츠의 참혹한 현장을 제거해버리고 거세하고 그 간접적으로 사운드와 화염이 일렁이는 표정, 놀라는 표정만을 보여줌으로 인해서 그 증폭된 특정 감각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처럼 받아들이게 하고 우리에게 섬뜩함을 자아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류의 아주 기교들, 기술들이 저한테는 또 한 번 인상적이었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특히 intro, outro 음악, 이거는 정말 꼭 돌비 사운드로 <laughs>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거든요. 그래서 극장에서 이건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끝으로 키워드는 질문입니다. 많은 훌륭한 영화들이 사실은 훌륭한 질문들을 보고 나서 던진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영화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그때 그들이 한 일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하는 일을 보라.
우리는 지금 이게 아우슈비츠라고 하는 되게 역사에서도 몇몇 손꼽히는 참혹한 사건이라서 임팩트를 느끼는 거지만 사실 이걸 보고 나면 우리가 현실에서 너무 본인들의 일상에만 몰입해서 그냥 의도적으로 그냥 거세해버리는 사건들은 없나? 저 외부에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뭐 가자지구까지 갈 필요도 없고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참혹하고 그런 사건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오늘 뭐 사지? 이게 나한테 어울리나? 로만 하루를 사고하고 있진 않나라는 질문을 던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아우슈비츠의 저 벽이 그냥 내가 의도적으로 쳐가지고 무시하고 있는, 의도적으로 생략하고 있는 우리 사회의 모습을 대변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스스로 좀 많이 돌아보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화를 보고 나서도 끊임없이 이 질문이 머릿속에 맴돌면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굉장히 유의미한 장치라고 좀 생각이 돼서 마지막으로 꼽아봤습니다. 실제로 영화 제목이 영어로 하면 Zone of Interest잖아요. 독일어 원문에 따르면 이 interest라는 게 이득, 이익 뭐 이런 거래요. 그러니까 실제로 나치가 폴란드에 가서 아우슈비츠에서 그 땅을 몰수를 해가지고 이득을 막 사적으로 취하고 군인들이 유용했는데 그런 차원에서 보면 이거 이득의 어떤 지역으로 좀 해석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런 모습을 보면 사실 진짜 중요하고 우리가 참혹한 사건들을 좌시한 채 우리의 interest, 그러니까 뭐 우리의 흥미, 취향, 우리가 몰입하고자 하는 일상에만 갇혀가지고 그걸 사고하는 거 아닌가라고도 좀 중의적으로 해석이 되더라고요. 뭐 이건 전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끝으로 감독은 그런 말을 해요. 그러니까 폴란드의 이 소녀가 실존하시거든요, 지금도. 그러니까 아우슈비츠의 고된 노역을 하던 그 포로들이 지나다니는 길에다가 사과를 심어가지고 발견하면 먹게끔 이렇게 심었다라고 하는 일화를 이제 살아계신 분들로 소녀로부터 들어가지고 그거에서 진짜 희망을 얻어가지고 이 영화를 계속 해낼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워낙 진짜 구역질 나는 일화들을 계속 접하다 보니까 이거를 끝까지 완주해내는 게 되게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아주 작은 희망적인 사례지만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이 영화를 마무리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소녀가 상징하는 어떤 희망이라고 하는 메시지도 너무 좋았는데 영화에서 다루는 그 수준, 적절한 수준이 되게 더 좋았어요. 그러니까 너무나 밝은 희망을 비치는 게 아니라 딱 적정할 정도의 아주 작은 빛 정도로 이걸 그리고 영화 곳곳에서 이걸 배치해서 사람들에게 희망이란 뭔가에 대해서도 한 번쯤 더 생각해 볼 수 있게 만든 그 수준, 레벨이 또 인상적이었다는 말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컨텐츠 마무리할까 합니다. 다음에도 좋고 재밌고 흥미로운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꼭 좀 부탁드리면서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